안녕하세요. 10년 후 부자의 작은 부자입니다. 예, 지난주 매수 매도 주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계획부터 말씀을 드리면, 지난주에서는 이제 소형주 퀀트 하면은 뭘 사야 될지 quanting 하면서 그 매월 3개월마다 한 번씩 있는 무료 데이에 해가지고 제가 만약 quant를 하면 사게 될 주식들을 종목을 정해놨었고, 기회를 봐서 또 떨어지면 사겠다고 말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월요일날 좀 떨어졌고, 이제 화요일 수요일 오르다가 목요일 금요일 다시 떨어졌어요. 그래서 월요일, 목요일, 금요일 해가지고 100만원씩 해서 300만원씩 매수를 한 상태입니다. 예, 다음 주에도 이제 할 생각인데 일단 이것은 조금 이따 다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주식도 떨어지면 계속 산다고 했는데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월요일 떨어졌던 월요일, 목요일, 금요일 좀 샀고요. 그리고 미국 주식은 제가 사고 싶어하는 주식들 요 중에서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랑 시티은행, 은행주가 많이 이번에 떨어졌더라고요. 저번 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맥도날드랑 코카콜라 식품주가 많이 떨어졌었는데 이번 주엔 이 은행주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은행주를 좀 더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국채는 떨어지면 산다고 했는데 자꾸 떨어져가지고 이제 2621 계속 샀고요. 소형주 퀀트는 또 들어갈 생각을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일단 CGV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20주마다 20주씩, 20원당 20주씩 기계적 매수한다고 해가지고 예약 매수를 걸어놨기 때문에 이게 계속 떨어지면서 이제 계속 예약 매수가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현재는 900만원까지 이제 총 매수 금액이 높아진 상태고, 앞으로도 계속 떨어질 때마다 계속 이렇게 매집을 해나갈 생각입니다. 지금 뭐 미국에서도 작가 파업을 해가지고 새로운 신작 대작 영화들도 안 나오고 뭐 어려움이 있지만, 말씀드렸듯이 CGV는 이제 시장 지위에서 1위 지위는 안 뺏길 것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영원한 산업 자체도 계속 갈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언젠간 반등을 할 거라 생각하고 있고, 예, 이렇게 기계적 매수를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퀀트는 말씀드렸던 듯이 이제 샀어요. 이건 다음 장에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새로 좋게 본 것이 이제 코덱스 달러 인버스입니다. 그래서 1350원까지 올라왔는데, 요것은 이제 1350원 이상도 갈 수는 있겠지만은, 이제 좀 더 이제 이런 어려움이 지나면은 1350원 밑으로 다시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50원 이상 시점에서 일정량 이제 매수하기로 계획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현재 120만 원 정도 모은 상태고, 8,340원 이상 가서 이제 10원당 20주씩 또는 25주씩 이제 해가지고 매수를 좀 늘려볼 생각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만약에 이번 올해 초처럼 1,400원대를 넘는다 하더라도 지금 있어 하고 있어.
아빠! 아니, 이 문제 너무 이해 안 돼.
하고 딴 거 하고 저기
아니, 맨 마지막 문제란 말이야.
4월 수학 풀고 있어. 4분 이거 풀고 있어.
아, 이거 아빠 근데 166 맞아?
그래서 죽어.
응, 맞아, 맞아. 응.
어, 나 그러면 5분 휴식할게.
5분 쉬고 있어.
핸드폰! 핸드폰!
잠깐 애가 와가지고 이제 좀 얘기가 됐고요. 이제 뭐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달러 인버스 시작했는데 이제 작년처럼, 아니 올해 초처럼 이제 1,400원 중반대 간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개별적 매수를 한다고 하면은 이제 뭐 1,300만 원, 1,200만 원 정도 매수가 될 거고, 그 정도로는 버틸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결국 이게 떨어질 텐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조금씩 이제 팔면서 이제 수익을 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에서는 일단 매집하다가 1%를 넘기면 그때부터 팔고 다시 또 떨어지면 사고 하는 걸 반복해 보려고 하는데, 이 상황에 봐서 이제 맞게 조율해보고 조율한 내용들을 다시 또 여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인버스랑 코스피 인버스는 그 지난주 목요일에 다 팔았어요. 그래서 월요일날 팔다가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올리길래 뭐 오르는구나, 뭐 어쩔 수 없지 뭐 한 다음에 뭐 오르는 대로 올랐지만 그래도 조금씩 팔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목요일날 다시 떨어지니까 이게 정말 마지막인가 싶어 가지고 다 팔았는데 금요일날 좀 더 떨어지더라고요. 좀 아쉽긴 한데 뭐 다 팔았고, 그래서 150만 원 들고 있던 거 8% 정도 수익 내서 12만 원 정도 이제 차익을 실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덱스는 4주 가지고 있던 거 다 팔았는데 금요일 되니까 다시 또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또 개인 것 가지고 또 샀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샀던 주식들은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 S-오일, 우리금융지주, LG유플러스, 한전 KPS인데 이 공통점이 뭐냐면은 배당을 주는 주식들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여기서 이제 뭐 지수만 믿고 샀는데 더 떨어졌다 하더라도 12월 달에 연배당을 주기 때문에 그 배당 가지고 있으면 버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봤을 때 각 종목들이 그 종목상에서 최저점에 있는 건 위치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지금 시장 이 정도 시점에서 사는 것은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좀 오르면 팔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오래 들고 갈 수도 있고 상황에 맞게 좀 여유롭 좀 그때그때 전략을 세워서 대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퀀트 종목인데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20종목을 골랐고, 그리고 월요일 원래 샀고, 화요일 수요일 날 올랐으니까 안 샀고, 목요일 떨어졌을 때 사고, 금요일 떨어졌을 때 이렇게 해가지고 총 300만 원 산 상태입니다. 그래서 선정 조건은 이제 시총 하위 20%, ROE 8.8, PER 40 이상, 그리고 직전 분기 PER 25 이하, 그리고 PBR이 0.3 이상 20 이하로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퀀트킹을 돌려보니까 신기했던 점은 시총 20%, 30% 이런 것은 되게 크게 움직이고 ROE도 이게 몇시 이상에서는 이제 연이율이 크게 움직이더라고요. 그런데 PER 같은 것은 생각보다 제가 되게 중요한 지표로 생각했는데 뭐 이게 높고 낮은 거에 따라서 이제 연 수익률이 크게 달라지는 걸 보고 좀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생각과 달리 이 지표가 달리 움직이기도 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었고요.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이렇게 골랐고, 그래서 이제 제가 돌려봤을 때는 연평균 38%, MD는 27%로 했는데, 이렇게 일주일만 돌려봐도 이제 이게 마치 움직이는 것이 마치 코덱스 레버리지 같더라고요. 오를 때는 잘 오를 수 있겠지만 떨어질 때는 좀 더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월요일날 사고 목요일 금요일 했는데 목요일 금요일 코스피가 떨어지는 거에서 한 2배 정도 더 떨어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보니까는 뭐 금요일날 봤을 때 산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6% 정도 떨어지는 주식도 있었고요. 그래도 뭐 이제 해보기로 했으니까는 잘 이제 버티고 해가지고 또 좀 더 물타기를 해가지고 내년 1월쯤에 다시 또 한번 이제 결과를 좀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결과는 다시 말씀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만약 작전 같은 게 걸려서 이유 없이 급등하는 주식들을 어떻게 할 것이냐 좀 고민하고 있는데, 급등 걸렸을 때 좀 팔아가지고 수익을 실현하고 떨어지면 다시 또 매수하는 방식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그냥 지켜볼 것이냐 하는데, 이것도 그때그때 대응은 하겠지만은 체크는 일단 해두려고요. 그러니까 만약 어떤 주식에서 이제 급등이 나왔으면 급등이 나왔다고 표시하고 그 급등이 어디까지 오래 가는지 그리고 떨어지는지를 체크해가지고 그런 데이터를 쌓아서 다음에 또 퀀트 돌릴 때 그때 급등한 주식을 바로 파는 게 낫겠다, 아니면은 그냥 가지고 가는 게 낫겠다, 이렇게 할 때 좀 도움이 되는 데이터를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축적해가지고 결과를 보고 다음 퀀트 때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 주식인데요. 이제 말씀드렸듯이 국채는 계속 사야 되니까는 이제 161 기계적 매수를 계속 하고 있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이제 금요일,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토요일 날 오전에 많이 떨어졌더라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랑 시티그룹. 그래서 좀 더 추매하고 싶었는데 이제 금요일 날, 토요일 날 많이 떨어지니까 기회다 싶어서 좀 많이 샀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어느덧 총액 450만 원 정도, 시티그룹 440만 원, 적지 않았지만 코카콜라 한 530만 원, 크래프트 하인즈는 한 150만 원 정도 이제 매집이 되는 상태입니다. 토요일 날 이 지나고 생각난 생각은 좀 더 살 거라는 생각이 또 오히려 들고 있어요. 그래서 월요일 날도 봐가지고 만약에 좀 더 떨어지게 되면은 좀 더 이 주식들을 매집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향후 계획을 또 말씀을 드리면, 이제는 이제 계속 계속 매집 받은 단계고, 퀀트도 말씀드렸듯이 떨어지면 계속 추매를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덱스 인버스는 지금 생각으로는 일단 계속 매집을 하면서 일단 1% 수익 나면은 20% 정도 수익 실현하고 기계적으로 매도한다. 그리고 다시 또 떨어지면 이제 다시 추가 매수하고, 수익이 났을 때는 다시 3만큼을 다시 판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얼마나 먹히는지에 대해서는 또 계속 또 해보고 그 결과를 다시 여기 10년 후 부자 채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 주식은 계속 매집할 생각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디즈니라든가 코카콜라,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은행, 버라이존, 맥도날드 기회가 되면 계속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사기만 하다 보니까 어느덧 제 1100만 원까지 떨어졌던 레버리지가 3천만 원 돌파했어요. 그런데 뭐 이제 뭐 지금 상황에서는 살 때라 생각하기 때문에, 욕심을 내야 될 때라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매집을 하고 있고, 레버리지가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개의치 않고 좋은 주식을 저가에 매입하는 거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또 다음 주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음 주가 또 기대가 되네요. 예, 그럼 이번 주 매수 매도 주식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